그래서 나는 이것도 지금 걱정돼. 이게 맞는 무릉도원인지. 하지만 맞겠지. 너 근데 애들은 어디 있는 거지?
아, Hello.
안녕.
1박 2일 여행 시작. 시작.
음. 어, 여긴가?
어, 애들이 왜 아무도 없어?
오, 여기 안에 있잖아.
아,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똑똑똑 요정 들어갑니다. 요정이 들어갑니다. 야, 이게 뭐야? 여기가 방인 거야?
여기 MT야.
얘들아, 인사해.
들어와 보면 더 놀라는 걸 볼 수 있어.
따라라란딴 백숙 감자전 주물락.
대박이야. 와, 야 감자전은 두 개 하나 더.
불 키다 불.
응.
아 있었네.
여기 앞 여기 있네.
못 봤어.
파전.
감사합니다. 네, 파전이요.
사랑해요 구독자 여러분. 응, 응, 응. 맞기 전에 하지 마, 주연아.
어, 감자나 시작할까?
아, 야, 주연아. 뭐 하는 짓이야?
어, 어, 미안.
여행이지? 뭘로 해?
우리 2019년인가 2020년 6월.
와, 수정이 목소리 짱 크다.
어, 수정이, 야, 수정아, 너 해.
나 임신할 때 여행 그 다음이 처음이야.
뭐 하나 해. 그래, 2020년 아닌 2019년이야?
2019년이야.
야야, 빨리 먹자.
2019년 5월. 짠!
짠.
어, 우리 언제 왔지, 근데? 언제 왔지? 야, 너
감자전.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도움이 안 됐을 것 같긴 해.
음, 감자전 맛있어.
감자 맛있지?
음.
이거 김치 진짜 맛있어. 먹어봐.
아니,
이거 사이드에 그냥
아,
이거 왜 자꾸
넣어.
대파김치 짱 맛있다.
내 앞으로 돌아오지?
야, 이거 진짜 찐이지?
내가 자꾸 옮겨놨거든? 계속 여기 있어.
백숙.
근데 모르겠다.
괌 가면 될 것 같은데, 소연이는?
소금 찍어서. 음.
듣고 있는 건.
우리 좀 먹을까?
PCR 검사가 필요 없어서 그냥 너희 한국 입국할 때 PCR
아까 나한테 영어 존냐고
어.
그, 아, 사실 그냥 페이퍼로 다운받는 게 좋지.
그러면 PCR 안 돼?
이거는?
PCR 어.
어, 이거.
근데 이거 그냥 괌은 그냥 가도 되는데 대신 한국에 들어올 때 한국에서 PCR 한 번 해야 돼.
와, 이거 봐. 음.
저 메뉴판 저기 그냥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주연아, 짠. 일로 와서 짠 해줘. 얼굴도.
아니, 내 시키려면 빨리 시켜야 될걸?
저의 술메이트.
파전 오면 시킬까?
여기 그거 한, 아, 어, 얼마인지 물어보고.
그냥 시키라면 가.
야, 여기 계곡이 있어?
뒤에.
개고기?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설레는데.
아, 왜 안 가져온 거야?
회사에, 회사에서 얘기했어. 밤새 보드게임 한다고.
나도.
원카드만 하지 뭐.
아니.
원카드는 있어?
아, 근데 상의 이거는 큰재 같은데?
원카드 누가 갖고 왔어?
큰재 같은데? 아니.
야, 야, 그거 하면
수진이도 안 해봤었단 말이야.
아, 갖고 와.
되잖아.
원카드?
야, 원카드는 있어?
아니, 아싸, 너, 너, 이거 하자.
수진이가 가져왔지?
아, 수진이밖에 한 사람이 없네.
원카드 하자. 응.
야,
야, 근데 우리는 백숙은 한 입도 못 먹는 거야?
아니? 왜?
아니, 그냥 막 대결하는 건가 싶어서.
왜?
아, 아예 안 주길래.
어, 맞아. 아예 안 주더라?
어, 너무 서운하다.
아니 그게 아니라 좀 먹기 바빴어.
그런 거 같아. 이거 줘? 어떻게 해야 돼?
야, 우리 주, 야, 우리도 주물럭 살짝 복수하자.
너,
6분 정도 뒤에 주자. 바로 주지 말고.
아, 근데 나 먹기 불편해.
아, 소연아, 넌 제외야. 너 임산부잖아.
오늘 너 많이 먹어줘.
임신한 애들은 특혜가 있어. 네. 백숙, 백숙, 백숙.
아니 고기 더 있어. 더 먹어. 아,
아, 이거 삼촌이야?
혼자지. 감...
이렇게 좋은 곳에 결정을.
진짜?
응. 맛있어. 이거.
야, 그럼.
음, 근데 너무 퍽퍽살이야. 음, 나 퍽퍽살 싫어.
아 나는 퍽퍽 나 퍽퍽살 괜찮아.
수진아, 이거 가져가서 먹을래?
여기 더 있어, 얘들아.
이거 가져가서 먹을래?
거기.
응, 좋아.
야 볶은데.
빵이나 빨리 먹어봐.
파전 되게 붙이기 어려운데. 아, 근데 그게 지금 다른 용도로 쓰고 있어서 내가 다른 이모님한테 하나 달라고 했어요. 아, 매워. 고추 먹었어.
찾았어?
현선이 먹자랄이야.
아니야. 야 현선이가 무릉도원 여기 좋다고 했어.
파전, 파전.
아니야, 백숙은
가져갔어. 아니야? 덜어주려고.
아, 이거를?
네.
나 먹어봐.
아직 아닌가 봐. 음.
너 먹어볼래?
나 그냥 이거 먹어. 약간 학교에 갑자기 어떤 외 너가 어 근데 얘가 이렇게 말했나 봐.
아 그럼 여기 그냥
얘기하고 다니는 너가 그랬니? 응, 막 장난 아니게 얘기하는 거야. 너가 네.
못 먹어. 아, 네. 수진아, 너 껍질 먹어.
음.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언니들 그거 네이버 보고 한 거야?
네.
이제 물 많으면 대단해져.
대단해져요.
그런데 한.
구나. 불 끌게 있다.
우리 다행이다.
다리 수지. 아, 음, 먹, 먹방.
수진아, 느리, 느리네? 이거 왜 안 먹었어?
어.
그래서 수정아? 그래서 수정아?
어.
그래서 수정아? 그래서 막
너, 나 먹었어.
막 걔 데리고 와.
애가 뭐 했어?
막 이러면서 니 선생님들이 막 애한테 이러시면 안 된다. 긴 하지. 근데 전원을 꺼야 돼. 그 핸드폰 하면 안 돼.
아직도 그래?
하면 안 돼. 근데 생각해보니 어, 그 엄마 아빠 또 알려주지 마. 그래서 근데 그거는 하지 말래. 그거는 카톡으로
뭐 1인당 나눠 먹는 거 아니야?
주물러.
응?
나눠 먹는 거 아니야?
맞아, 먹어.
나눠 먹. 근데 그 부모가 어찌됐든 좀
나는 파전이 제일 맛있어. 안 하면 안 하면
이러면 아직 먹었지. 근데 아직 이래
있었다.
응, 현선이 술 먹으니까 기분 좋다.
그래가지고
현선아, 우리 달리자.
야, 나, 야, 성미야, 나 볶음밥 좀만 주면 안 돼?
얘기해. 예술 하고 듣고 있어. 듣고 있어.
당연하지.
어.
듣고 있어.
야, 우리 두 병이야. 야, 맘껏 먹어.
반만, 반만.
야, 한 명 더, 한 명 더 시켜.
야, 빨리.
야, 귀엽다 벌써.
한 명 더 시켜.
야, 수진아.
개웃긴 게 개웃긴 게
야, 이 새끼라니, 야, 야, 얘.
술도 안 먹는데.
니가 이랬어.
향이가 마냥 환영이 좀 쩌네.
야, 얘들아, 일단 순정이 얘기 중했어.
어, 어.
아, 그래, 나 너무 궁금하다.
짠.
음, 탔다.
그래서 롯데캐슬.
탄다. 어떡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니까, 그니까 그게
피자 부모가 온 거잖아. 피해자 부모가 오고.
응.
어, 그런데 맞아. 근데 내 생각에.
응. 애들이 괜히 그랬어?
아니지. 어떤 애 친 거야. 근데 내가 친 줄 몰랐던 거야. 그래서 근데 얘는 맞았잖아. 이렇게 당했잖아. 그래서 너 나 왜 치냐.
응.
근데 나 안 쳤는데 이렇게 한 거야. 얘는 난 진짜 친줄 몰라서. 근데 너 나 쳤다 사과. 못하잖아.
근데 걔는 진짜 학교 저지른 거잖아. 막, 뭔가 심각한.
갑자기 어떤 여자애가
어?
안 먹긴 했는데 버릴까요?
처음
근데 안 매워, 주연아. 그래도 좀 가져가봐.
음.
응, 응. 일단 그냥 맛이라도 볼게.
맵지 않아.
굉장히, 아까 파전에 들어간 건 되게 맵던데?
아, 아, 뭐야. 이거랑 똑같은데 우린 다 먹은 거야?
응.
어.
아, 아, 그렇구나.
아닌데?
근데 이게 더 아니야.
없었는데? 아파트야.
수진아 거기 원래 유명했어. 그래?
교동구 일대에서는 거기만 가. 우리 동네에서는 광장동만 가듯이.
그리고 이번에는 또 그 살, 왜 꼬리치냐고. 너왜 꼬리치냐? 막 꼬리치지 말라고 한 거야. 너가 했다가 왜 나한테 지랄, 지랄이라는 단어를 쓴 거야.
아, 어떻게?
그냥 얘들아 안녕 이렇게 아니 아니 그거 누르면 안 돼.
아, 단체로?
그냥 그냥 지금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아, 어, 알았어.
얘들아 여기 안녕해줘. 얘들아 해해. 집중 attention please. 내 유튜브야. 안녕.
자, 여기 유튜브 주인공이 있어요.
네 종료. 자 누르고 아 길게 아어 될, 아 잠깐만.
어. 된 건가?
어 됐어 됐어. 안녕해 얘들아 먹는 거 멈춰.
안녕.
안녕. 안녕. 꺼 꺼 꺼.
진짜 내가 요- 최근에 먹었던 볶음밥 중에 제일 맛있어.
한번 한번 퍼줘 상이야. 먹는 거 찍.
먹다 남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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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먹어줘요 전상희 씨.
진짜 맛있어요.
리액션 부탁드려요. 음. 아 편집하기 까다롭다. 그럼 다음 사람.
하트 이거밖에 없어.
얼굴은 모자이크 해드려요 여러분.
당연하지.
당연한 거야? 오케이.
모르고 가져버렸어.
뭐냐? 알코?
아, 쟤 여자였어.
너무 귀여워.
입원하고 있어.
아르코? 알코.
얘들아 인사해.
야, 저기, 저기, 아,
어, 야, 치준아, 너
인사해.
뭐라고
아르.
귀엽다, 이거.
선물 받았어.
야, 저기도 있어, 베이커리가.
생얼.
좀 조용한데 사람이 많구만.
야 얘들아 여기 봐. 야 얘들아 여기 봐. 너무 귀엽지? 찻잔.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 어때?
이걸, 이걸로 시킬까?
너무 많아?
이걸로?
응.
그래, 샐러드도 하나 시켜.
하나 둘 셋 넷. 안 많을 것 같아.
응. 잠깐만, 그거라고?
근데 나는, 아. 나 여기 햇빛 찍힐 것 같아, 조명. 아니야, 너도, 너, 너도 나.
어 네모네모 스펀지송이다 정말.
수연아, 나도 만져봐. 다 비려, 근데.
상희야.
야, 너가 훨씬 높지?
얘들아.
내가 훨씬 볼록 튀어나와 있고. 아, 나 잠깐만 이것 좀 뿌릴게.
동영상이야.
사진으로 찍어줄 수 없어?
사진이 있다 소연이 오면. 아니 현선이 오면.
감자 너무 맛있겠다.
아, 크로콩주야?
이거 먼저 먹으래. 이거 뜨거, 뜨겁게 먹어야 돼.
깜빠뉴에다가 한 느낌이다?
사진 하나만 찍을게.
아.
역시 전문가. 다 뿌려.
저 소스 통도 예쁘다. 응.
저는 이걸 자를까요? 자를까 이거?
네. 잘 자를 수 있겠어?
이걸 조금 조금씩 다 나눠줄게.
아 너무 맛있겠다.
올리브 싫어하는 사람 없어?
없어.
나 올리브 좋아해.
나도 좋아해. 그럼 모두를 그냥 동일하게.
맛있어?
내가 작은 거 먹을게.
아니, 지금 다섯 개야.
그럼 나 안 먹을게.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자, 이거.
그러지 말아줘.
배고파?
와. 부채살. 음.
나중에 막 40살, 50살 돼도
이거
이거를 빼자. 이거 이거 샐러드를 이렇게 빼가지고.
포크 주연.
이거는 crab, crab, crab. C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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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b.
고기가 많은 걸 좋아하는 사람. 마지막.
상이야, 그냥 대충 잘라. 알아서 조금씩 나눠 먹자, 서로 서로. 크로크무슈. 음. 음.
이거 먹어봐도 돼?
응, 먹어. 응,
이걸로 먹어도 돼? 이거 햄 말고 이거.
이거 이거 다 해서 얼마야?
이거 잠깐 잘라먹게.
너무 맛있다, 조금씩.
야, 우리 모지라면 더 시킬까?
음, 계란, 나 계란 참 좋아해.
몰라?
모질라? 아, 모지라면.
어, 모두
그런 거 국수 같은 거 먹으러 갈까? 이따가?
좋아.
고지라면?
계속 모지라면. 음.
파전 진짜 맛있어.
나 고기 안 먹어. 햄버거도 좋아하는 거야.
다 아들이야.
음.
수진이 곱창, 햄버거 피자 다 좋아하잖아.
음.
근데 나 곱창 엄청 좋아하는데 시윤이 생기고 곱창 입도 안 된 거 알지?
야, 진짜 서운한 거 말하면 어떡해?
평균 연령 몇 살이야? 어?
평균 연령 몇 살이야?
살라미.
여기? 두 분이 유부남이고 한 명 결혼 준비. 나이 잘 모르겠다. 한 명이 뭐 서른 여섯 살 많아요.
오빠 생각할
그거 잘 모르겠는데.
근데 나 소개팅 해주고 싶은 오빠.
서른네? 제일 괜찮네?
청년이네.
근데 서른여덟이야.
봐야 돼. 그 오빠야? 혹시 눈 높은 오빠?
어, 진짜 너무 괜찮은 거야.
야, 이거 진짜 맛있어.
그래서 이제
살라미?
진짜 맛있어.
약간
근데 나 괜찮은 사람 한 명 더 있는데 서른아홉 살 남자다? 우리 회사 사장님이야.
우와, 맛있어.
더 맛있어?
나 이거 근데
아,
엄청 맛있어. 음.
너가 좀 자- 옛날에 자- 어, 나 아니야.
오. 누나, 빨리 이거 한입 먹어보라고, 제발. 나도.
왜냐면 만약에 안, 이런 데서 안 와도 너희 햄버거 일단 김치에 반찬.
우리 엄마도 우리 엄마도
Wow. Wow, 소세지.
안 웃겨?
음, 맛있어, 소세지.
베이컨도 있어.
먹어. 수진아.
음. 음.
야, 너 왜 콩만 안 먹었어?
음?
야, 우리 진짜 배고팠나 봐.